건데 영상 찍어주세요.
네네네. 아이고.
머리 동글동글 눈 두 개 크게 한번 불러주세요.
어, 어, 저 씩씩아, 씩씩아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저 사진도.
씩씩아, 너 왜 이렇게 조용해?
씩씩아. 뭐해?
아, 귀여워.
니 되게 순하다.
내 손가락 움켜쥐던 게 네가 내게 했던 첫 인사인 것 같아. 힘든 하루 엄마가 된 너의 엄마와 난 그득히 고인 눈물이 첫인사 우연일지 모를 파파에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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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날 부르는 거라고 우기던 가슴이 밤새 아파 울음 그치지 않는 날은 한없이 한없이 다 들어가고 Oh my baby 놀라운 세상 내가 바뀌어진 하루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 Oh my baby I love you 마음껏 기지개를 펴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엄, 엄마라고 했어? 아이고, 엄마. 그래, 그랬어? 에이, 그랬어?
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지? 아, 배고프구나, 너.
뒤뚱뒤뚱 나에게 온다. 조그마한 발바닥 너를 옮긴다. 안기려고 발을 뻗는 너의 숨소리 한없이 한없이 행복 속으로. Oh my baby 놀라운 세상, 내가 바뀌어진 하루, 너 우리에게 온 날부터.
이렇게 해서 언제 먹지?
Oh my baby I love you. 마음껏 기지개를 펴. 너의 걸어가야 할 길은 힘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워.
오잉?
이 멜로디를 네가 따라할 때쯤엔 얘기 나눌 수 있겠지. 너에게 듣고 싶은 나의 생각 또 너의 세상. 우후후후. 또 다른 사랑 내게 가르쳐준 Oh my baby 널 사랑해.
안녕.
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선물 Oh my baby 널
너야.
왜 안 해요?
사랑해.
알아줄게.
아빠, 아빠 없어요.